자, 육 번입니다. 자, 뭐라 했어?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 합을 구하랍니다. 자, 우리 어떻게 한다 했어? 앞에서 뒤를 뺀다 그랬죠. 자, 이 경우는 뺄 수 있습니다. 자, 같은 루트 이, 루트 있으니까. 근데 이 경우는 뺄 수가 없죠. 왜? 루트 이와 루트 삼은 뺄 수가 없으니까. 그럼 어떻게 할까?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자, 얘를 우리 넣어 봅시다. 삼은 루트 구니까 구 곱하기 이가 돼서 얼마? 루트 십팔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. 자, 얘도 넣으면 사 되니까 얼마? 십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. 자, 루트 십팔은요, 누구와 누구 사이야? 여기 보니까 사, 사, 십육과 오, 이십오 사이네. 자, 일 빼면 삼이고 루트 마이너스 일, 사가 되니까 얘는 삼 점 얼마 얼마가 될 겁니다. 자, 루트 이는요, 일과 이 사이죠. 양변에 이 더하니까 삼이 되고 루트 이 플러스 이가 사가 되니까 얘는 삼 점 얼마 얼마 되죠. 자, 얘는 얼마? 루트 십이죠. 얘는 얼마? 삼하고 사 사이네요. 자, 일을 빼니까 이하고 루트 십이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 됩니다. 그럼 얘는 이 점 얼마 얼마 사이네요. 그러면 누가 제일 작아? 얘가 제일 작습니다. 제일 작은 수가 뭐야? B니까 B가 되네. 자, 그러면 우리 지금 두 개는 비슷하네요. 어떻게 합니까? 이렇게는 비교를 못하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앞에서 뒤를 빼야 됩니다. 마침 같은 루트이니까 뺄 수 있네요. 그래서 우리 앞에서 뒤를 빼봅시다. 자, 그러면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여기 일이 있는 거죠. 그러면 이 루트 이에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이 루트 이는 얼마? 루트 팔이고 삼은 루트 구니까 팔보다 크가 크니까 이거 음수네요. 음수란 말은 무슨 말이야? 뒤에 있는 뺀 수가 더 크다는 소리죠. 그러면 누가 제일 큰 거야? 얘가 제일 크네요. 그래서 얘가 뭐가 돼? A가 되고, 자, 얘가 뭐가 돼? B가 되겠지? 자, 문제가 뭡니까? 두 개를 더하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이에 이 루트 삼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, 루트 이, 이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되겠죠.